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살펴볼 절기는 세 가지입니다. 어, 칠월 일일에 이제 나팔절, 그리고 구 일 뒤인 칠월 십일에 대속죄일, 그리고 오 일 뒤에 이제 초막절이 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칠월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그런 달로 이제 보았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달이 되겠고요. 그때 칠월 일일 날 이제 나팔절을 이제 거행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나팔을 불고 소리치면서 어떤 의미를 이제 하나님에 대한 의미를 기억하고 믿음으로 신앙 고백을 하는 이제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나팔을 불면서 뭘 기억을 했냐? 세 가지 의미를 기억했습니다. 첫 번째로 시내산에 임하신 하나님. 이때 산이 진동하고 연기가 나고 나팔 소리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있었던 두렵고 떨린 하나님의 임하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를 통해서 율법을 받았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으로서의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감사의 표로서 이걸 기념하면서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제 의미로는, 어, 이제 산이 진동하고 요동하는 이 모습은 세상 천지 창조를 이제 기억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장엄하게 이 세상을 지으시고 천사들과 함께 기뻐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쁨으로 신앙 고백하는 기간이라 볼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나팔을 분다라는 것은, 어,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경각심을 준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이 나팔절이 있다라고 이제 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구 일 뒤에 대속죄일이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절기 중에서 슬퍼하면서 죄에 대해서 회개하는 그런 기간이기 때문에 어, 이제 이 나팔절이 앞서서 칠월 일일 날에 존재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이걸 신약과 연결돼서 봤을 때는, 어, 이 나팔절은 사실은 이제 복음의 기쁜 소리가 이 세상 온갖 모든 곳에 널리 퍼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절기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이 대속죄일을 이제 칠월 십일 날에 이제 맞이하게 되는데, 이 대속죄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뭐 금식을 하고 회개하면서 슬퍼하는 기간입니다. 뭐 어리거나 아픈 사람에 대해서는 음식을 주기도 했는데, 뭐 심지어는 소금도 치지 않고 줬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고통스러운 가운데 스스로를 낮추고 슬퍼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죄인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이제, 어, 낮은 마음으로 슬퍼하는 이제 그런 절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칠월 십오일에 이제 초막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뭐 이제 종려나무 가지와 여러 가지 나뭇가지들로 이제 텐트를 치고 그 안에서 약 칠 일간을 생활을 하는 거예요.
언뜻 보면 이제 불편한 기간 같고 이것도 안 좋은 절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이제 초막절은 기본적으로 이제 즐거운 절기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대속죄일의 슬픔의 죄에 대한 슬픔을 거쳐서 이제 이 초막절에서 이제 뭘 기억하는 거냐면 죄악된 애굽 땅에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광야에서 함께 해주신 하나님, 곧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광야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도 우리를 먹이고 입히시면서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초막절 때 이제 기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갔을 때 이제 곡식을 직접 추수하면서 먹고 마시고 자신의 노력을 자랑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초막절을 통해서 없었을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함께 동행했던 그 기간이 오히려 복되고 즐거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 초막절의 대미를 장식하는 이제 마지막 칠 일째에서 팔 일째로 넘어가는 기간에 중요한 것은 마침내 이제 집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초막절의 광야 생활을 나타내는 것인데 집으로 돌아간다라는 건 구약에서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간다라는 것이고, 신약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제 영적으로 이제 하늘나라에 속한 시민으로서 여기서는 이방객으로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게 되는데, 그러니까 나그네로서의 삶을 산다라고 하죠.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은. 근데 마침내는 천국에 갈 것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한 이 초막절의 첫날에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기뻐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이것은 승리를 이제 상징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예루살렘 입성 때도 이 종려나무 가지를 백성들이 흔들게 됩니다. 그래서 초막절은 기본적으로 우리의 구원과 마침내는 천국에 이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이제 그런 소중한 이제 절기가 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오늘은 이제 출애굽기 이십삼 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으셔서 감사합니다.